NC 다이노스 리뷰. 여자리는 테이블석 112구열이고, 여기가 이렇게 테이블이 있어가지고 잘 볼 수 있습니다. 예, 현장감 있어가지고 약간 실제로 보기에는 진짜 괜찮은 곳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근데 비용이 좀 세요. 비용은 홈페이지 가면 나오고요. 예, 큰맘 먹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여기는 테이블석인데 이제 각 층마다 나중에 한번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우와, 우와, 사람 억수 많다. 우와, 억수 많다. 와, 223블럭. 와, 여기도 이쁘다. 오, 여기 스타벅스 2층 쪽에 view가 약간 이렇습니다. 원정 응원하기 좋은 장소. 야, 여기가 333블럭. 보자 보자. View가 이쪽은 4층, 여기는 4층. 와, 여기도 view 진짜 좋다. 와, 이쪽이 431블럭, 이쪽은 120블럭 1층 view. 1층에 약간 현장감이 좀 많은 느낌. 이렇게 가까이서 볼 수 있어가지고 어우, 본의 아니게 집중하게 되네.
약간 1층은 이런 느낌. 현장감이 약간 그런 느낌. 이쪽은 테이블석 view. 아따, 예. <laughs> 아따, 잘한다. <laughs> 안타. 안타. 잘한다.